아, 드디어 받았습니다. 한 달인 줄 알았는데 두 달 걸렸어요. 딱 시월 이십칠일 날 갔다가 한번 빠꾸 먹어가지고 두 달 만에 지금 신고증을 받았거든요. 이 신고증 받기까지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렸는데 무슨 대학 시험 합격 여부 기다리는 거 마냥 진짜 개 떨렸어요. 더 이상 지체되면 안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또 빠꾸 먹었으면 이제 멘탈 나갈 뻔했거든요. 신고증을 받을 때 이만 팔천 원을 현장에서 결제를 하고요. 이 등록 면허세라고 있어요. 세금인데 세금을 또 이만 칠천 원을 내야 돼요. 이거를 이제 한 달 안에 안 내면은 과태료를 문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거는 일 년에 한 번씩 세금을 내야 되고 계좌이체도 되니까 바로 입금하도록 할게요. 아니, 여러분들은 그럴 일 없겠지만 저는 이름을 개명했었어가지고 이전에 보건증 뗐을 때 이름하고 지금 현재 이름하고 달라가지고 빠꾸 먹을 뻔했거든요. 근데 주민등록증 초본 있잖아요. 그걸 다행히 챙겨가갖고 아무 이상 없이 신고증을 받았습니다. 이제 빠르게 제 담당 세무사분한테 이 신고증하고 필요한 서류들 보내가지고 사업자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운 좋으면 오늘 오전에 등록을 해서 오후에 승인이 날 수 있고, 운 안 좋으면은 뭐 내일이나 내일 모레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짜란! 바닥이 보수공사가 끝나가지고 아주 반딱반딱하네요. 아침에 구청 좀 다녀오고 좀 쉬다가 지금 저녁에 나왔거든요. 사업자 신청을 아까 제가 했었잖아요. 근데 보통 사업자 신청하면은 이틀에서 삼 일 걸린다고 했는데 운 좋게도 하루 만에 나와가지고 지금 포스기 신청이랑 인터넷 신청이랑 씨씨티비 신청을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식자재도 지금 신청을 해가지고 식자재가 지금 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야, 너 뭐하다 왔어?
네? 밥 먹고요.
난 밥 지금 한 끼도 안 먹었는데. 밥 뭐 먹었어?
감자탕이요.
소품 내 자리 한 들어 끝에 개봉 그걸로 해놓으니까.
오, 냄새 되게 좋다. 다이소 디퓨저 생각보다 괜찮네.
다이소 소품이 그렇게 좋습니다.
어, 지금 다이소에서 지금 이거 육만 원치 사가지고 퉁치려고 하는 거지 지금. 어? 내가 여기 꾸며달라니까 귀찮아가지고 다이소에서 지금 대충 하려고.
이건 왜 사는데?
그냥 한번 사봤어요.
안 보고 이따가 완성된 거 보고 찍으러 올게. 이상하기만 해봐.
마음에 안 들면 다 버리세요, 그냥.
너 돈이 썩어나?
예?
돈이 썩어나?
아니요.
이상하게 하기만 해봐. 주방장 나와.
몰라.
빨리 나와. 이거 식자재 빨리 옮겨. 여기 지금 매장 정리하다가 지금 식자재 와가지고.
일단 이거를 그럼 어떻게 빼자. 냉장고도 열고 지금 다 쌓아야 되는데.
이 뚝배기 이거 어떡하냐 진짜?
이걸 입구 쪽에 일단 빼놓자.
뚝배기. 이거 약간 오픈 선물 오는 손님한테 하나씩 주는 거야.
이거 뚝배기 깨라고?
뚝배기 깨라고.
이거 파인샤베트.
아, 파인샤프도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어, 너 그래서 한 박스 시켰잖아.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멜론 먹고 멜론.
파인샤베트 저기 거 말고 딴 건 없나요? 너무 알맹이가 작아가지고.
다음에 그러면은 얘기를 해서 한번 논의를 한번 해볼게요.
네네.
일단 요 들어왔으니까 요걸 한번 쓰시고.
네네, 이번 건 쓰고요. 뭐가 더럽게 없다 했어. 어, 냉동 저렇게 통통 비비는 게 말이 안 되고.
우리 사장님께서 카톡 더보기를 안 누르시고 <laughs> 그냥 그 미리 보기만 보시고 지금 식자재를 준비해 오셔가지고 얼마 없는데.
아니, 이게 끝이길래 이게 뭐지?
아니 이게 뭐야 이게. 그럴 수 있죠 뭐.
그러니까.
보통 그러면 한 번 발주할 때마다 거의 <laughs> 나가는 거야?
아니지. 나가는 메뉴만 시키니까는 한 깨지겠지.
아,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거.
어, 이건 이제 기- 장기적으로 계속 쓸 것들. 이렇게 있으면 몇 주에서 몇 달은 쓰니까. 우리가 추가적으로 시킬 건 이런 거. 양념 바르고 계속 나가야 되는 거 있잖아.
조화가 너무 구려가지고 좀 약간 느낌이 안 납니다.
뭐라고?
보자 보자.
자, 한번 보자. 검사.
다이소 오천 원짜리로는 느낌을 낼 수가 없어요.
검사 들어갑니다.
마음에 안 들어.
와.
<laughs> 야, 컨셉을 확 넘어선 것 같은데, 그지?
와. 야, 씨. 여자애들 이거 보고 이게 뭐야 이러겠는데?
이를 가려보려고 열심히 해봤는데.
아, 근데 이거 아이디어는 나쁘지 않거든? 근데 조화가 너무 짜치는데? 이거 지금 영상으로 봐서는 여러분들은 좀, 좀 괜찮아 보일 수 있는데.
웨딩홀 느낌.
네.
아, 다이소로 할 거면 니네 집에 가서 해. 이거 다 떼갖고 니네 집에 가라고. 어저께 사업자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사업자 통장 만들고 주류 카드 만들고 사업자 법인 카드가 있거든요. 방금 다 신청하고 왔고 포토존하고 중앙 복도 쪽을 좀 인테리어 소품을 좀 꾸며야 될 것 같거든요. 오늘은 인테리어 업자 동생이 다른 현장에 가 있어가지고 딱히 할 건 없을 것 같아요. 내일 저녁에 또 주류 냉장고하고 주류들이 들어오고, 그럼 예정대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지인들 대상으로 가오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주방이 문제입니다. 주방. 지금 메뉴 테스팅도 안 해봤고 주방이 지금 좀 많이 어수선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주방장 와가지고 몇 가지 메뉴 만들어서 먹어보고 좀 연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딴 건 다 되는데 메뉴 때문에 지금 삼십일일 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와, 진짜 저는 처음엔 진짜 막막해가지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몰랐는데 하다 보니까 어떻게 꾸역꾸역 해서 여기까지 왔네요. 진짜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저 멘탈 나가갖고 뭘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 앞날이 캄캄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모양이 나오니까 앞으로는 뭐뭐 필요한지만 이제 보충해 나가면 될 것 같고 천천히 하다 보면 뭐 자리 잡겠죠. 저도 지금 되게 많이 미숙하지만 적응의 동물 아니겠습니까? 금방 적응하겠죠 뭐. 아, 오늘도 카메라를 가져왔는데 또 배터리가 없어요. 이게 지금 얘도 이제 나랑 같이 늙어서 그런지 이게 제 기능을 못해요. 이 카메라도 저랑 함께 한 지 거의 한 사, 오 년은 됐으니. 기존에 있던 카메라 장비들이 이제 하나하나 다 마탱이가 가고 있어. 나도 이제 조만간 마탱이 갈. 그죠? 이게 이제 여성 화장실 파우더 룸인데 여성분들은 이제 머리끈이나 면봉이나 화장솜 같은 게 필요할 수도 있어서 이런 세심한 배려들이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어요. 이게 뭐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laughs> 술이 취하면 사람이 제정신이 <laughs> 아니기 때문에 제가 듣기로는 몇몇 분들이 화장을 하고 립스틱 같은 걸 벽에다가 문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사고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화장솜을 다 구비를 해두는 겁니다. 근데 인테리어 비싸게 돈 주고 했는데 여기다가 막 립스틱 문질러 놓으면 마음 아프잖아. 짜란, 이렇게 다 채워놨습니다. 여기가 의도하진 않았는데 약간 포토존이 됐어요. 되게 생각보다 이뻐가지고. 그리고 여기 고데기도 이렇게 구비를 해놨습니다. 여성분들 이제 머리 망가지면은 잠깐이라도 머리 만지시라고. 이거 가져가는 사람 없겠죠? 어차피 저기다 씨씨티비 달아놓을 거라서. <laughs> 요거는 이제 재떨이 통인데 저는 이제 담배를 끊어서 뭐 저는 필요 없는 거지만 손님들 이제 또 담배 피고 바닥에다 담배꽁초 아무데나 막 버리면 안 되니까 블랙 색상으로 재떨이도 샀습니다. 이것도 이제 지금은 깨끗하지만 걸레가 되겠죠. 여기 앞에 보시면은 떨파라고 해서 여기는 항상 외국인들이 엄청 많거든요. 저기는 평일에도 장사가 엄청 잘 되더라고요. 새벽에 보면은 저희 이 매장 앞에 계단에 앉아가지고 막 키스하고 있고 별의별 짓을 다 하더라고. 막 토하고. 짜란! 주방장 오기 전까지 주방을 청소했습니다. 원래 여기 진짜 지저분했는데 두 개 다이 싹 다 빡빡 닦고 얘도 빡빡 닦고, 여기는 일본인 친구 슈야인데 저기 버너 까는 거 도와줬어요. 그거 말고는 계속 노래 듣고 놀더라.
아, 무슨 소리예요? <laughs> 이거 움- 움직이는 거, 어, 요거 닦는 거, 어?
어? 아, 아 그래, 이거 같이 옮겨줘. 이거 한 번 닦았잖아. 어? 이 버너는 하나당 오만 원짜리라서 만 오천 원짜리인데 이거 고른 이유가 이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보신 것처럼 되게 아담해가지고 테이블에 자리를 차지를 많이 안 할 것 같아서 이거 시켰고요. 수납하기도 편하고 일단은 청소할 때도 편할 것 같아서. 이거 다 사는데 오십만 원 들었나? <laughs> 누가 버너에다 오십만 원을 태워?
문을 활짝 열어놨어요. 지금 페인트 냄새나 이 인테리어 하고 나면 나는 냄새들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 빼려고. 원래 주방장이 어제까지만 해도 아 이거 진짜 언제 다 치우냐, 이거 뭐 머리 아프다 어쩐다 저쩐다 했는데 금방 치웠습니다. 한 세 시간 걸렸나? <laughs> 백만 원 잃어버렸어요.